오늘의 대결은 애니 원피스에 등장하는 현 사황 마샬 D. 티치, 일명 검은 수염과 같은 애니에 등장하는 해군의 전 대장인 제트, 일명 제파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검은 수염은 흰수염 해적단 출신이자 현재는 임펠다운 해적들을 모아 사황 자리에 오른 해적으로 세계관 내에서 유일하게 어둠 어둠과 흔들흔들 두 가지의 열매를 먹은 능력자이며, 어둠 어둠 열매는 인력의 힘을 가진 어둠으로 능력자들을 무력하게 만들어 버릴 수 있는 열매이고, 지진을 일으킬 수 있는 강력한 흔들흔들 능력까지 사용하는 현상금 22억 베리의 괴물입니다. 제파는 센고쿠, 거프와 함께 명성을 떨친 전설적인 해병이자 전 해군의 대장으로 팔이 하나가 없는 대신 해루석으로 만들어진 특수한 팔을 가지고 있으며, 키자루와 아카이누, 아오키지 등의 뛰어난 해군들을 길러냈을 정도로 전투력이 뛰어난데, 특히 비능력자이며 검은 팔의 제파라 불렸을 만큼 뛰어난 패기 사용자이기도 합니다. 두 가지의 능력을 사용하는 현 사황 검은 수염과 검은 팔의 전 해군 대장 제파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